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에는 임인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 그러니까 이 주제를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토끼띠에게 일어날 변화들에 대해서.
예. 예. 토끼띠에게 일어날 변화라 하반기에.
네, 네,
토끼띠 분들을 보면은 지금까지는 조금 주춤해서 온다 그러거든요. 주춤해서 오는데 4월, 5월달, 이제 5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이래요. 그래서 만약에 일을 준비를 한다거나 뭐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본격적으로 좀 뛰어들어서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왜냐면 토끼띠 분들이 올해 운이 나쁜 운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조금 게을러. 생각만 많고 움직이지는 않으려고 그러고 조금 남을 조금 이렇게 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하반기 때는 조금 열심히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분주하게 움직인다, 바쁘다 바쁘다 소리가 나거든요, 하반기 때. 근데 그거를 못 주워 먹으면은 나만 손해야. 내가 움직이는 만큼 성과가 있고 움직이는 만큼 금전이 될 수도 있는 운인데, 그냥 가만히 있고 뭐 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앉아 있으면 이도저도 아무것도 안 된다는 얘기지.
네,
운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 그거 나이 상관없어요. 나이 상관없이 총 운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기회가 온다, 뭔가가 해야 되겠다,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바로 움직였으면 좋겠어. 그게 낮이든 밤이든 뭐 운전대를 잡아도 상관이 없고, 근데 뭐 사고수가 비친다거나 뭐가 안 좋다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내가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분주하게 움직이면 그만큼 일이 많을 것이고, 그만큼 사람이 많을 것이고, 그만큼 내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해년이니까 조금 열심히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게을러. 토끼띠 분들이 좀 게으른 게 많아요. 그리고 한 자리에서 조금 안 움직이려는 경향이 많아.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이 봤을 적에는 조금 한 자리에서 조금 안 움직이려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하반기 때 5월 달부터는 좀 부지런히 움직였으면 좋겠어. 먼저 일찍 일어나는 새가 많이 먹잖아요.
네.
그러듯이 요번 토끼띠 분들도 조금 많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내 주머니가 두둑한 연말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48살 분들 토끼띠, 이분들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계획은 많은데 아직까지 기회가 없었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올 초까지는 좀 힘이 들었을 거예요. 뭐 자리를 찾는다거나 뭐 내가 뭐 개업을 한다거나 뭐 창업을 한다거나 이런 거에 조금 막힘이 많았을 텐데 하반기 때는 조금 움직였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누가 그거를 갖다 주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운이 좋기 때문에 움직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분들이 의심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겁도 많고 또 게으르고 하니까 안 움직이시려고 그래. 그러면 기회가 아무리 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거를 놓쳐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48살 분들 계획이 있다면 계획대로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하반기 때는 이제는 움직여야 되고 이제는 내가 싹을 틔워야 되고 하는 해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열심히 움직이시면 계획대로 좀 움직이시면 아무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틀리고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냐에 따라 또 운이 틀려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용기 내가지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토끼띠 분들 대체적으로 하반기 운은 나쁘진 않아요. 내 하기 나름이니까 좀 생각만 하지 마시고 집에 자꾸 굴 속에 들어가지 마시고 세상 밖으로 좀 나와서 밝은 공기 좀 마시면서 머리 좀 맑게 하시고 좋은 판단, 좋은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하반기 때는 편안하게 가지 않겠나 싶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